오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요즘 당신의 겉사람은 어떤가요? 몸이 지치고 마음이 눌리고 상황이 버겁고 관계가 흔들리고 겉으로는 분명 무너지는 것 같을 때가 있지요. 그런데 바울은 낙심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바울의 이 고백은 편한 자리에서 나온 말이 아닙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는 바울을 의심하고 더 그럴듯해 보이는 다른 사도들을 따르게 만드는 흐름이 있었고, 바울은 자신의 복음 사역이 참된 사역임을 끊임없이 변호해야 했습니다. 바울은 겉사람이 무너지는 그와 같은 현실을 인정하면서도 그 현실이 신자의 최종 상태를 결정하지는 못한다고 선포합니다. 겉사람이 무너질수록 하나님은 속사람을 새롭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현실을 부정하거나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현실보다 더 깊은 곳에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을 붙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고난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여기서 고난이 가볍다는 말은 고난이 작다는 뜻이 아닙니다. 바울은 비교의 기준을 바꿔 말하는 것입니다. 잠시와 영원, 환난과 영광의 관점에서 보면 고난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결론이 아니라 하나님이 영광을 준비하시는 과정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상황, 결과, 숫자, 평가, 내 감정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잠깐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 임재, 성령의 위로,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입니다. 나는 지금 보이는 것에 시선을 고정하고 있나요? 아니면 보이지 않는 것에 마음을 두고 있나요? 주님, 겉사람이 후패하는 순간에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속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지게 하소서. 보이는 현실보다 보이지 않는 주님의 약속을 더 깊이 믿게 하소서. 아멘.